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저번에 심은 에메랄드 그린에다가 간단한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리본을 제가 준비했어요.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게 레드 리본을 준비했고, 그 다음에 여기 디자인 와이어 그린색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빨간 열매, 그쵸? 레드 볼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얘는 볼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 지금 달렸습니다. 요거를 보시면은 이렇게 리본을 묶어서 저희가 열매를 고정을 시켜서 와이어로 여기다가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고정을 하실 때는요, 먼저 이 디자인 와이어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리본은 한 15cm 정도 제가 넉넉하게 자르겠습니다. 15cm 정도 자르시고 여기 또 열매가 있죠? 이 조화 열매는 그냥 이렇게 떼시면 떼져요. 그쵸? 그러신 다음에 여기를 살짝 걸어서 와이어를 넣으셔서, 그쵸? 넣으셔서 뒤에서 한번 빠지지 않게 열매에다가 제가 걸쳤어요. 이렇게 고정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예쁜 리본을, 귀여운 리본을, 크리스마스 리본을 제가 이렇게 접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리본을 접은 다음에 묶기 전에, 완전하게 묶기 전에 리본 뒤쪽으로 와이어를 집어넣을 거예요. 그래서 와이어로 고정이 리본과 같이 될 수 있게끔 할 겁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뒤쪽에서 와이어를 이렇게 넣어서 제가 리본하고 열매하고, 그쵸? 이렇게 와이어가 3개가 한꺼번에 묶였어요. 그러시고 리본을 예쁘게 다시 꽉 조여서 한 다음에 뒤에서 한번 돌려서 꽈주겠습니다. 고정을 하셔서 여기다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일단 여기에서 원줄기에서 우리 빨간 열매를 띄어서 리본 작업을 한 후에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이렇게 리본을 열매 레드베리에 달았어요. 이렇게 빨갛게 이걸 지금부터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우리가 살아있는 나무기 때문에 상하지 않게 줄기를 이용해서 너무 깊숙이 하지 마시고 디자인 와이어를 여기서 살짝 몇 번만 두 번만 돌려주셔도 빠지지 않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셔서 예쁘게 리본이 정면이 보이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또 빨간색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골고루, 그쵸? 이쪽에다가 여기 아래쪽에다 지그재그 리본이 달릴 수 있게. 이게 나무에 비해서 리본이나 열매가 너무 무거우면 처지는 경향이 있겠죠. 그래서 많이 달지 않고 좀 가벼운 아이들을 선택을 해서 달아주면 훨씬 더 좋겠어요. 식물도 살고, 그쵸? 이렇게 해서 예쁘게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즐길 수가 있죠. 이렇게 카드를 끼울 수 있는 카드 꽂이를 만들었는데 이건 다음 시간에 저희가 동영상을 올려서 민선 선생님이 작업을 해주시겠습니다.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해서 요 사이에 이렇게 소중한 사람이 머무는 곳입니다 하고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꽂아서 선물을 보내면은 받는 분이 굉장히 해피하게 생각할 거예요. 그쵸? 예.